제가 음식물 처리기를 작년 시월 말에 주문을 해서 지금까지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사용 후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항상 코드를 이렇게 꼽아두시는 거예요. 작동이 계속 되고 있고 뚜껑을 열면은 이제 작동이 잠깐 멈춰요. 이 안에 이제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 지금 약간은 건조된 상태인 것 같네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양파 껍질 같은 거는 넣으면 안 되는데 제가 어제 한번 넣어봤어요. 근데 양파 껍질은 분해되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따로 빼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해되지 않은, 음, 것들은 따로 버려주시면 되고, 요리를 하다 보면은 거의 매일매일 음식물 쓰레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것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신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다 분해가 되어 있을 거예요. 뚜껑을 닫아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다시 돌아가면서 작동을 합니다. 제가 이거를 시월 말에 구입을 해서 지금까지 사 개월을 사용을 하면서 한 번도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밖으로 나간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분해 능력이 정말 뛰어나고, 귤 껍질이나 수박 껍질 같은 것들은 얘도 똑같이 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양파 껍질이라던가 이게 질긴 나무 섬유질 같은 그런 것들은 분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따로 음식물 쓰레기라고 버리지 않는 계란 껍질이나 조개 껍질 같은 것도 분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만 여기에 버려주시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 양념이 들어있는 예를 들어서 떡볶이 국물 같은 거는 여기다 바로 버리시면 안 되고, 저는 수채구멍에다가 버려서 물로 다 헹궈져서 찌꺼기만 여기다 버리고 있거든요. 너무 만족해가지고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저는 이렇게 미생물 분해할 수 있는 얘를 추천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제품 공유할 거 있으면은 공유해 드릴게요. 안녕.